하게 나오네.
자, 앞에 플래시만 꺼주세요. 플래시만 꺼주세요.
앞으로 가세요. 앞으로 앞으로 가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
아이고. 조금만 나올게요. 조금만 나올게요. 그만 나올게요.
현서야. 현서야.
저 플래시 끌게요.
레자. 오스카리.
네, 조금만 조금.
앞으로 가세요. 앞으로 가서. 자, 앞에 보고 갈게요. 조심해. 기둥 기둥. 자, 앞에 조금만 이동해 주세요. 자, 앞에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.
현서야.
그만 그만.
잘 쉬고.
자, 앞에 조금만 더.
필리핀 콘 가기 전에 많이 쉬고 와.
원영 씨 오른쪽 좌측 유리 씨 가을씨 갈게요. 리즈 레이서 가운데 올게요.
현서야, 잘 쉬어.